안녕하세요. 어 천박사 테마연구소에서 유민혁을 맡은 박주희입니다. 어 음, 제가 어제도 천박사를 보고 왔는데 어 이제 또두 번째 보니까 첫 번째 봤을 때랑 또 다른 느낌으로 더 재밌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어~ 다, 어~ 이제 영화 재밌게 보시고 또 음~ 재밌게 보신 다음에 <웃음> 어~, <웃음> <웃음> 어 <웃음> 그럼 많이 어~ 다음번에 또 보러 와주시고 우리 네, 미스 입소문 많이 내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네.